자, 여러분들 이번 주에 가장 큰 성과 중에 또 하나는 롯데케미칼의 반복 매매입니다. 그래서 제가 롯데캐슬을 한치 산다 생각하시고 롯데케미칼을 투자하시는 것이 낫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배경은 주당 33만 5천원이 자산가치거든요. 그래서 한 평당 33만원짜리를 6만원에 사라고 한다는 거잖아요. 그리고 나서 주가가 급등 나왔고 이익 챙겼고 그리고 장대음봉 나왔지만 거래가 없어요. 항상 음봉 매수를 할 때는 거래가 없을 때 매수하면 수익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다시 거래가 약간 증가되면서 강하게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또 이익을 챙겨드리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. 그러면서 코스피 시장을 보면 비슷한 대한유화가 지금 12% 정도 급등세가 나타나고 있고요. 같은 계열사인 롯데관광개발이 금일 같은 경우에 5% 정도의 상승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롯데에너지머트리얼즈가 4 정도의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요. 그래서 오늘 보면 롯데그룹이 굉장히 강한데 승계구도 관련한 주식들 있잖아요. 이런 주식들이 요즘에 굉장히 좀 강하다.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, 나머지는요, 역시 뭐 지금 흐름을 놓고 보면은 굉장히 주식이 안정적인 걸 볼 수가 있는데, 대부분의 상승 동력이 오늘 있는 애들을 보면은 이익가치보다는 자산가치의 베이스를 두고 있는 그런 종목군들이 좀 더 강한 상승의 그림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주력 종목인 삼성중공업이 오늘 1차 목표가 또 올라와서 21,000원대 이상에다가 이익을 챙겼는데요. 차트를 보면은 오늘 흐름보다는 내일 또 올라갈 가능성이 되게 높은 차트이잖아요. 이런 경우에 오전에 차익 실현하고 오후에 이런 어떤 형태의 모습이 나타난다면 그런 상태에서 재매수 관점을 잡으셔도 상당히 괜찮지 않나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자산가치가 있는 이 에너지원, 2차전지, 그리고 조선업종, 방산업종 뭐 이런 쪽에 대한 수급이 오늘 상당히 긍정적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